저는 솔직히 오리지널 카드가 야생으로 가는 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이유가 가로 보상이 주어지는데 왜 뭐가 안 좋은 거지?
후회하게 해드리죠. 등 뒤를 조심해.
약간 카드에 대한, 아 내가 이거 좋아하는 카드인데 야생 가서 안 좋다 그건가? 그거는 좀 잘 모르겠고, 그거는 좀 그렇지. 오리지널 카드 안, 본, 안 보낸다고 했잖아, 배신이야! 는 블리자드에 대한 불신이 생겼다 라고 하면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오리지널 카드 야생 가는 거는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리노 잭슨 파괴 공작 전시 관리인? 리노, 리노로 굴리자고요? 덱을? 음, 음, 핸파가 탈진도적이에요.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일단 제 손패는 나쁘지가 않은 게 삼 코스트에 주꾼이 나간다는 것 자체가 나쁘지 않아. 초반에 필드 정리하면서 못 이겨. 네. 못 이겨, 못 이겨.
죽음!
한번 가볼까?
탐험가연맹 몇 월쯤에 야생 가나요? 사월이요, 사월. 사월에 이제 사월달 초에 아마 정규전 패치가 될 거예요.
난 불의 성령님을 섬긴다.
그리고 얘기 들어보니까 뭐 다음 주 화요일날 뱀브로드가 뭐 어서, 어썸한 게 나온다고 했다며? 어썸한 걸 발표하겠다고. 안 죽죠 일단? 저건 절개 써는 거 확정이고. 잡고 맹독 절개 해야겠네.
한번
네. 새 모험 모드는 안 나옵니다. 팩밖에 안 나와요 이제. 이제 앞으로 하스스톤은 모험 모드 없이 백삼십 장으로, 약 백삼십 장으로 이루어진 확장팩 세 개가 매 년마다 나온다고 해요. 엄마? 뭐냐 얘는?
놀랍군요.
때로는 실수도 하는 법.
좀 뭐냐? 아 이거 씨 띄우면 안 되는데.
잘했어요.
버텨.
지금 뛰면 안 돼. 모험 모드 대신해서 약간 그 미션 같은 게 주어진대요. 매 확장팩마다 깨면은 카드팩을 공짜로 주는, 이번에 보여줬던 약간 좀 그런 퀘스트 있잖아요. 뭐 비취 결사 직업으로 세 번 승리하면은 뭐 카드팩 두 팩 주고 그런 것처럼 약간 뭔가 미션이 있대.
글쎄요.
모험 모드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걸 깨면 이제 팩을 주는 약간 그런 느낌. 모험 모드가 좀 재미가 있긴 했어 확실히. 예. 그러니까 스토리도 있고 뭔가 확장팩 뭐 그걸 깨는 약간 그런 느낌? 캠페인 깨는 느낌? 칠백 원의 확장전설, 확정전설은 빠이빠이네요. 그쵸? 그것도 맞는 말이죠. 저 그것도 사실 무과금의 희망이었는데 내가 봤을 때 그렇게 하는 게. 흠. 저 복제 같은데? 박어는 근데 복제해서 줘도 될 것 같은데?
이건
맞아준다고 생각하고.
한번
복제가 아니네? 인형의식도 아니네? 심지어 인형의식이 최악이었는데. <clears throat> 라이프 코치가 하스스톤 떠난 거? 어... 내가 봤을 때 라이프 코치는 뭐 맞는 말이긴 한데 그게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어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clears throat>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거울상 이게 이렇게 나왔네. 음, 투기장 고수가 좀 많긴 해.
네 영혼도 거둬주마.
맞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흠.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잘못 탔잖아. 이게 뭐야. 너무 잘못 탔는데? 최악이다, 최악. 상대방 아예 못 쓰는 카드를 하나 들고 있게 하는 건데 그게 타버렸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상대가 나보다 덱이 많아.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영혼술사? 이거 뭐지? 지금 들어온 카드인데?
네 영혼도 거둬주마.
아, 영혼술사?
니시시노마키님 두 개 고맙기문.
아, 손패 있던 카드구나. 아까 띄었던 거 맞네요. 이상하다 싶었다. 두 개 감사합니다.
이따가 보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취소, 취소, 취소. 그냥 했던 말인데. 점심때 전 못 일어납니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한번 가볼까? 카드가 너무 많아요.
배우자? 배우자. 벚꽃돼지님 안녕하세요. 저한테 하스스톤 배울 게 없는데 지금은? 이 덱은 하스스톤 배울 만한 게 없어요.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타우리산이 문제인데 이제? 소멸로 한번 이번 타이밍에 상대방 카드 다 끊어줘야 돼. 그러면은 손패 열 장이니까 내가 불안, 마음가짐,
어쩌죠? 어떻게 한담?
점쟁이 내면 내가 카드 한 장이 터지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점쟁이 소멸로 가야겠네? 어, 이거 안 잡았어? 그럼 지금 손패 아홉 장, 여덟 장, 손패가 아,
카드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누더기 치유 로봇으로 가고 점쟁이 맘가 소멸. 그쵸 그쵸 맞죠? 예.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포칼 나올 때 됐거든요? 포칼이 나올 때가 됐어.
음.
지금 이렇게 제거하는 게 맞나? 아니면은 맞겠다. 어, 머리 아파. 핸드가 한 장 타거든요. 탈로스 안 잡아줬으면 좋겠다. 잡겠지 근데. 네, 맞아요. 야생.
왜? 어째서? 드로우 안 주고 싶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한번
이건 제가 킬각만 안 주면 이길 것 같아서, 혹시나 상대방 뭐 막 말도 안 되게 뭐 막 뭐 염구 염구 막 얼화 막 이렇게 써버리면 안 되니까 킬각만 안 주면 이길 것 같아. 원래는 치유로봇 하나 내고 딴 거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혹시나, 아, 없을 거야 없을 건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러니까 어떤 카드가 나올지 예상이 안 돼서 야생이라.
다음 마술에는 관객이 하나 필요한데.
뭐야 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지?
이건 카드가 없어. 카드가 없어요. 빨리 선택해야 해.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잡아야 되나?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한번 가볼까?
음, 덱 레시피 지금 안 바꿨네요. 치유로봇 두 장 넣어야 되는데 그게 비룡 빼고 치유로봇이에요. 덱 레시피가. 엔간해선 이겼죠. 엔간해선.
음.
그리고 제가 그 패거리로 점쟁이 말고 그냥 치유로봇 넣는 게 훨씬, 훨씬 좋았네요. 나오는 거 중요하다. 이게 내가 열 데미지고 상대방의 탈진 데미지가 먼저라서 이, 삼, 사, 오.
칠, 팔. 끝났죠? 다음 턴에?
글쎄요.
다음 턴 킬각이네. 내가 몇 데미지지? 내가?
시간이 별로 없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내가? 아까 이 데미지까지 맞았고, 그러면 삼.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맞지, 맞지? 상대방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러면은 십, 이십, 삼십 끝났지.
카드가 없어.
이 뎀, 삼 뎀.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머리 진짜 아프다. 사 뎀, 오 뎀, 저 오, 육, 상대방 육, 칠, 딱댐. 오케이. 어, 힘들어. 힘들어. 원래 옛날에는 계산기 맨날 옆에다, 여기 계산기 아직도 있어. 계산기 옆에다 둬가지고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면은 삼십오 데미지니까 나는 몇 데미지지? 이, 삼, 사니까 구 데미지 막 이랬는데 그거 배웠어. <laughs> 일, 이, 삼, 사, 오 데미지면은 오랑 일이랑 더해. 그럼 육이잖아. 그럼 여기도 육이야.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삼 하니까 십오 데미지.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걸 옛날에? 아, 옛날에 배웠지. 배웠는데 까먹었어 내가 옛날에. 기무기훈의 산수 실력. 야생, 야생 이십 급에서 이렇게 힘들게 이겨야 됩니다. 야생 이십 급에서. 아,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가우스, 가우스.